안녕하세요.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천백사 회 다섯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삼십사 번입니다. 삼십사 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일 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십삼 번입니다. 십삼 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십육 번입니다. 십육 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이 번입니다. 이십이 번. 로또 복권 천백사 회 다섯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삼십사 번, 이 번, 삼십일 번, 십삼 번, 십육 번, 이십이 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